안녕하세요. 경제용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의 안보, 그 근간을 흔들 수 있는 문제인데요. 바로 인구 절벽이 불러온 병력 절벽 현상, 이걸 좀 깊게 들여다봐야 할 것 같아요. 병무청 최근 통계랑 또 전문가 분석 자료들 좀 봤는데요. 이걸 바탕으로 지금 상황이 어떤지 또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우선요, 숫자가 정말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 불과 9년? 9년 사이에 현역으로 군대 갈 수 있는 청년들 수가요, 12만 7천 명 넘게 줄었어요. 이게 2016년에는 한 45만 5천 명 정도였는데 올해 2024년에는 32만 8천 명 수준이니까요. 거의 28% 가까이 확 줄어든 거죠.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 매년 평균 1만 6천 명씩, 그러니까 거의 뭐 사단 하나 규모 병력이 그냥 매년 사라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추세라면 불과 2년 뒤 2026년에는 현역 입영 대상자가 20만 명대로 떨어질 수 있다, 이런 예측까지 나오거든요. 근데 이게 단순히 현역 갈 사람 수만 줄어드는 문제일까요? 배경이 좀 더 복잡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사실 더 주목해야 할 부분은요. 그 병역 의무를 질 수 있는 20살 남성 인구 전체, 그러니까 우리가 병역 총자원이라고 부르는 이 규모 자체가 훨씬 더 빠르게, 더 가파르게 줄고 있다는 점입니다. 같은 9년 동안에요. 이 총자원이 14만 2만여 명에서 92만여 명으로 줄었습니다. 무려 50만 명 이상이 감소한 건데요. 비율로 따지면 35%가 넘게 줄어든 겁니다.
50만 명이요? 아까 현역 대상자 감소분보다 훨씬 큰데요.
그렇죠. 연 평균으로 계산해보면 약 6만 3천 명씩 줄어든 셈인데 이건 아까 말씀하신 현역 입영 대상자 감소 속도의 거의 4배에 달하는 정말 엄청난 속도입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결국 우리 군의 상비병력, 그러니까 실제 군대를 유지하는 데 직접적인 타격이 온다는 신호죠. 작년에 이미 50만 명 선을 겨우 유지했다고 하는데요. 이런 추세라면 바로 내년 2025년 7월쯤에는 45만 명 선까지 위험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
45만 명이요. 그럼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정전 상황 유지에 필요한 최소 병력, 그 50만 명 선도 못 지키게 되는 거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 50만 명 선마저 무너질 수 있다는 예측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거죠. 실제로 군대 입대하는 병사 수도요. 2000년대 초반만 해도 한 36만 명 수준이었는데 올해는 13만 명 수준까지 급감했습니다.
와. 병력 자원 자체가 이렇게 막 빠르게 줄어드니까 군 당국 입장에서는 압박감이 상당할 것 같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얘기가 나와요. 병력 부족을 어떻게든 메우려고 현역 판정 기준 자체를 좀 완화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 섞인 목소리가요.
네, 그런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실제로 징병검사에서 현역 판정받는 비율을 보면요. 1986년에는 절반 조금 넘는 51%였거든요.
근데 2003년 이후로는 계속 85% 안팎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계속 줄어드는데 현역 판정 비율은 계속 높게 유지된다. 이게 혹시 좀 복무하기 어려운 인원까지 무리하게 입대시키는 건 아니냐, 뭐 그런 고육지책 아니냐는 걱정이 나올 법도 하네요.
맞습니다. 그런 우려가 제기되는 배경이죠. 심지어 국회 국방위원회 관계자도 군 당국이 좀 위기의식이 부족한 것 아니냐 이렇게 지적하기도 했고요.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전망되나요? 더 안 좋아지는 건가요?
네, 전망은 사실 더 어둡습니다. 국방 분야의 대표적인 연구기관이죠. 한국국방연구원 키다에서는요. 지금 같은 추세가 계속되면 2038년, 그러니까 한 10여 년 뒤에는 현역으로 입영할 수 있는 자원이 19만 명까지 줄어들 거라고 예측합니다.
19만 명이요? 20만 명 선마저 무너진다는 거네요.
네, 20만 명 선마저 붕괴될 거라는 거죠. 이건 정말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이 위기에 과연 어떻게 대응해야 할 것인가? 키다 연구원은 우리가 대비할 수 있는 시간이 골든타임이 불과 10여 년밖에 남지 않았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군복무 기간을 다시 늘린다거나 아니면 여성징병제를 도입한다거나 또 현재 비전투 분야나 사회복무요원으로 가는 보충역 제도를 폐지하는 방안, 혹은 아예 지원을 받아서 군대를 꾸리는 선택적 모병제 같은 다양한 방안들을 이제 정말 서둘러서 논의 테이블에 올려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방안들이 거론되네요. 근데 뭐 여성징병제나 복무기간 연장 같은 건 사회적으로 논란이 클 수밖에 없으니까 정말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문제 같고요.
물론입니다. 사회적 합의가 반드시 필요하겠죠. 동시에 이런 인력 문제 해결 노력과 함께 병력 구조 자체를 좀 더 효율적으로 바꾸고 예비 전력을 강화하고 또 첨단 기술을 활용해서 군을 과학화하는 그런 미래군 구조로의 전환도 정말 시급한 과제입니다.
네, 들어보니까 결국 이 모든 이야기가 단순히 군대 갈 사람이 줄었다, 이 차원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의 국가 안보 시스템 전체가 지금 굉장히 큰 도전에 직면했다, 이런 심각한 경고로 받아들여야 할 것 같습니다. 인구 구조의 변화가 이제 국방 전략의 근본적인 변화, 어떤 재설계를 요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이런 흐름 속에서 앞으로 10년 뒤 우리 사회는 어떤 형태의 국방 의무를 받아들이고 또 감당해야 할지 이제 정말 진지하게 고민하고 준비해야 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